and 라인 맞아요. 김연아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 부장. 그타에서 나온 말을 그대로 치면은 이거 제가 볼때 영정 먹을 것 같아요. 스위치에서 그타 대사 그대로 치면 아, 그러이도 인정하는 부분이네요. <laughs> 아 그러네요. 이제 보니까 싹둑이 n g 놓고도 음. 싹트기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요? 싹도가 어잘 있지? 어 너가 항상 나를 지켜주려는 모습은 너무너무 고마워. 근데 어느 도 너도 선을 잘 지켜줘. にちぎれて、「断続的な絵になったのです」<music> <music>